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금부터 제육 탄 미륵부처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의 율법과 진리는 납골당에 납골과 영가를 모시면 안 된다는 미륵부처님께서 율법과 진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의 율법과 진리는 시골에서 농사짓는 농부의 생각과 농부의 마음과 농부의 행동으로 바꾸는 것이 미륵부처님의 종지입니다. 지금부터 사부대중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의 진리와 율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륵부처님께서는 먼저 부처님보다 성인보다 먼저 믿어야 할 네 가지 율법과 진리를 상세히 한 가지 한 가지씩 해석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인보다 부처님보다 가장 먼저 믿어야 할 것은 성인이 아닌 부처님도 아닌 바로 나, 나 자신을 가장 먼저 믿고, 두 번째로 믿어야 할 것은 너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우대선망 부모 조상님을 잘 섬기라 법을 설하셨으며, 세 번째로 믿어야 할 것은 우리에게 미륵부처님께서 설하신 경율론 삼 장을 잘 섬기라 법을 설하셨으며, 네 번째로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옳다라고 생각이 들면 나를 믿고, 조금이라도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부정한 생각이 들면 나를 찾지 말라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이것은 전생 금생에 쌓인 업보와 업장이 많은 사람들은 아무리 바른 율법을 전한다 하더라도 업보와 업장이 덕지덕지 쌓인 사람들은 아무리 바른 율법을 전한다 하더라도 번뇌업장이 때문에 바른 말을 하여도 듣지 못하는 것과 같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이와 같이 미륵부처님의 사상은 시골에서 농사짓는 율법과 번뇌업장을 소멸하는 진리와 율법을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세 가지 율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륵부처님께서 네가 나를 믿기 전에 가장 먼저 믿어야 할 것은 성인이 아닌 부처님이 아닌 나 자신을 가장 먼저 믿으라 법을 설하셨으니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를 먼저 해석을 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첫째, 이 세상은 내가 존재함으로써 세상이 존재한다는 것이며, 내가 있음으로써 가족이 있고, 내가 있음으로써 나라가 존재하고, 내가 있음으로써 극락과 천당과 지옥이 있고, 이 모든 것은 내가 존재하지 않고서는 그 무엇도 없다는 것을 미륵부처님께서 율법을 설하셨습니다. 이것이 미륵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맨 처음 법을 설한, 설하신 것이며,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우리에게 자타일시 성불도라고 가르쳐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미륵부처님께서도 자기 스스로가 깨달음을 수행정진하고 자기 스스로 행동을 하고 자기 스스로가 갈고 닦지 않는다면 그 무엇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미륵부처님께서도 율법과 진리를 설하시면서 어떤 종교는 절대전능하신 말씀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따르지 않는 자는 그 누구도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 미륵부처님의 율법과 진리는 누구한테 굴복하는 종교가 아니며 모든 것은 다 내가 존재함으로써 천상세계 극락 정토가 존재한다는 것이며 너도 부처요 나도 부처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높고 낮은 것도 없다는 것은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다스릴 때 이 세상을 창조하는 것도 나요, 내가 잘 살고 못 사는 것도 다 내 탓이요, 극락과 천당을 가고 못 가는 것도 다 내 탓이다라고 하고 우리를 들을 보고 소주라고 하지 않았는가? 깨달음과 열반은 다 내 생각과 내 마음법에 깨달음이 있으니 이것이 곧 부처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께서는 깨달음과 평등사상과 미륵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맨 처음 가르쳐 주신 것이 진리와 율법은 시골에서 농사짓는 농부의 생각과 농부의 마음과 농부의 행동으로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간절히 수행정진 기도를 모실 때 소원성취를 이룰 것이며, 미륵부처님께서 설하신 업보와 업장을 소멸시킬 수 있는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부지런히 수행정진하여 다음 생에는 부처님으로 탄생하십시오 하는 것이 미륵부처님의 사상이다라고 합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두 번째도 성인보다 먼저 믿어야 할 것이 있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바로 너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의대선망부모 조상님들을 먼저 믿고 조상님들을 잘 섬김으로써 네가 하고자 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음으로써 이것이 있다는 인연법과 연기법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의 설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륵부처님께서 천상세계에서 수행 정진 중에 천생에 천상의 십 대 제자들이 부처님에게 묻기를 위대하신 부처님을 믿으면 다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찌하여 조상님을 먼저 믿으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하니, 너희들에게는 삼세가 있기 때문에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루고자 한다면 과거, 현재, 미래 삼세의 인연법이 있으므로 업보와 업장을 풀지 못한다면 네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이 풀리지를 않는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이것은 미륵부처님이 능력이 없어서 우리에게 던져준 것은 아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설화를 들어가 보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인도에서 스리랑카, 태국 국경을 넘을 적에 밤이 되어 밤 열한 시쯤 제자들이 뛰어들어와 부처님께 아뢰기를 저 서쪽 하늘에서 밤인데도 불구하고 빛이 찬란하게 하늘을 비친다고 하니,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너희가 지금은 궁금하겠지만 내일 아침에 그곳을 지날 적에 너희 눈으로 보고 느낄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아침이 밝아오자 오백 아라한을 모시고 그곳에 다다르니 그곳은 전쟁으로 인한 수천 수만 명의 팔다리가 쌓여 산을 이룬 것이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오백 아라한 제자들을 보고 너희가 가장 아끼고 있는 음식이 있으면 여기에 상 한 상을 잘 차려 놓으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상을 차려지자 그곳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저를 존중히 삼배를 하자 십 대 제자들이 깜짝 놀라 부처님께 묻기를, 부처님, 어찌하여 저 보잘것없는 뼈에 대고 절을 하십니까? 하고 질문하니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여기에는 전생에 나의 아버님과 어머님도 계실 것이고 할아버지 할머님도 계실 것이며 전생에 나의 마누와, 마누라와 자식도 있을 것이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불자 여러분, 우리에게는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미륵부처님께서도 인연법과 연, 연기법을 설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까? 바로 내가 있음으로써 부모와 형제가 있다는 것을 가르치며 우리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 전생, 금생, 내생이 있으므로 어디, 어딘가에 내가 존재하였기에 조상님의 몸을 빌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 내가 존재하지 않는가. 이것을 미륵부처님께서도 인연법과 연기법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만약 연기를 보면 곧 부처를 볼 것이며 법을 보면 곧 연기를 볼 것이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중, 안경, 권, 칠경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석가모니 부처님뿐만 아니라 비바시불 등 과거 육불도 연기를 증득하여 정각을 이루셨다고 합니다. 잡아함경 권 십오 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연기의 정의를 알아본 후 의를 새겨보겠습니다. 경전 속에는 인연법과 연기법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나므로 저것이 일어난다. 차유, 고피유, 차멸, 피멸이며 잡아함경 권 십이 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것으로 인하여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도 없다. 이것이 나이므로 저것이 나고 이것이 멸하면 저것이 멸한다고 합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인차 유피, 무차 무피, 차생 피생, 차멸 피멸, 잡아함경 권 십이 경에 나오는 말씀이며 이와 같이 인연법과 연기법이 존재하기 때문에 나의 힘으로 나를 따라다니는 번뇌업장을 소멸할 수 없기에 전생 금생의 업보와 업종을 소멸하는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기도를 모실 때 울대선망 부모 조상님을 위하여 천도제와 기도를 모실 때 해탈열반을 발원하여 사부대중 여러분들은 조상님의 운기를 받으라 미륵부처님께서 두 번째로 법을 설하셨습니다. 단 미륵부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우리한테 던져준 것은 아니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미륵부처님께서는 세 번째로 믿어야 할 것은 성인들이 논하신 율법 경율론 삼 장을 잘 섬기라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불교는 모든 가르침을 미륵부처님의 말씀인 경이란 미륵부처님께서 정하신 교단을 말하고, 율이란 행동 규범인 경을 대 주석 서인을 말하고, 논을 세 가지로 분류한 것이며 경장, 율장, 논장으로 세 가지로 분류한 것을 경율론 삼장이다라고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첫 번째 결장은 수, 수다라장이다라고 음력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모든 교법과 그것을 성전으로 불교의 경전이다라고 이름이 붙인 것을 여기에 포함됩니다. 경은 구체적으로 경계이다라고 하는데 이치에 개합하면 능히 모든 경전은 성문 연각승에 개합한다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부처님께서 설하신 경장은 도리가 일관하여 흐트러지지 않고 분별하기 때문에 씨실이라는 의미가 있으며, 이러한 경은 설할 때와 내용에 따라 오시 판교로 나누기도 합니다. 두 번째 율장, 비나야, 비나야장이나 또는 비니장이다라고도 음력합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수행을 위해 마련한 모든 계율을 총칭해서 율이다라고도 합니다. 세 번째 논장은 아비담장이라고 음력하며, 논은 무비법이다라고도 하는데, 경은 뜻을 분별 해석하여 진리로 알 수 있는 무비의 지혜를 무비법이다라고도 합니다. 경과 율은 부처님께서 설하고 제정하신 것이나, 논은 성인들이 불멸 후 논사들에 의해 저술된 것이다라고도 합니다. 유명한 논사사로는 무착, 세치, 마등, 용수 등이 대보살이 있습니다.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경율론 삼장을 철저히 믿고 진실이 수행하여 인간세상 삼천세계의 큰 스승이니 찬 보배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맨 처음 말씀대로 처음에는 나를 먼저 믿고, 두 번째는 조상님을 잘 섬기고 믿고, 세 번째는 경율론 삼장과 성인들이 집필해 놓은 성서의 말씀을 철저히 듣고 배우고 읽어보고 내 뜻이 정해질 때 나를 섬기라 미륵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으니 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사부대중 여러분, 부처님께 묻기를 어찌하여 모든 사부대중들이 미륵 부처님을 믿어 깨달음을 얻어 해탈열반하여 도솔천 내원궁 극락정토를 가야 하는데 어찌하여 부처님께서는 믿고 싶으면 믿고 믿고 싶지 않으면 믿지 말라 하십니까? 하니 미륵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과거, 현재, 미래, 천생, 금생에 업보업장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미륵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전생에 지은 죄가 지금도 남아 있다면 금생에 내가 다시 태어난다 해도 결국에는 나를 보지 못하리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미륵부처님께서는 너도 부처요 나도 부처요, 잘난 사람도 없고 못난 사람도 없으며 높고 낮음이 없는 평등사상의 말씀을 하신 것을 미륵부처님의 사상이다라고 법을 설하셨습니다. 불자 여러분, 반야심경을 읽어보면 색즉시공 공즉시생을 풀이하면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아니며 모두 다 공이다라고 하니, 부처님의 교리법에 보면 공 자체도 다 버려라 하는 것이 지금의 불교다. 이렇게 알고 있는 신도님들은 혼돈에 빠져 정진을 해야 하는 것인지 말아야 하는 것인지 분별의 생각과 마음을 잡지 못하고 결국에는 타 종교로 이적하여 맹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불자 여러분, 분명히 천상에는 우리가 추구하는 도솔천 내원궁 극락정토가 있으며 불생불멸 불구부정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세계가 영원한 세상 부처님의 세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전생금생 업보업장을 소멸하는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기도를 모셔 부디 상구보리 하와 중생을 하면서 하루속히 깨달음을 얻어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세상에 태어나 영생불멸 하시길 진심으로 발원하고 축원드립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불자 여러분, 나 자신을 먼저 믿고 조상님을 잘 섬기고 부처님의 교리를 잘 믿고 높고 낮음이 없는 깨달음을 얻어 도솔천 내원궁에 탄생을 하여 태어날 수 있도록 정진하시길 진심으로 발원합니다. 이와 같이 미륵부처님의 교리는 해탈열반을 얻어 도솔천 내원궁에 태어나는 것이 미륵부처님의 사상이며 납골당에 납골과 영가를 모시면서 기복신앙과 맹생, 맹신을 추구하는 불교가 종교가 아닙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불자 여러분, 매일매일 시간 시간 주초마다 미륵존, 미륵존불 반야심경을 모실 때 업보업장을 소멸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진심으로 발원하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불자 여러분, 기도를 진심으로 모실 때 내가 발원하는 모든 소원성취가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열심히 정진하여 소원성취 이루시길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인천 삼학불교대학 상천불사 해월동 동서스님 합장발원합니다. 소원성취 이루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